일단 이거를 찍고 있습니다. 왜 찍는지는 조금 이따 알려드릴게요. 어, 포터블 에스에스디를 오백 기가를 샀는데 이걸 갖다가 센트리 모드 대시캠으로만 사용을 하고 있었거든요. 저도 오늘 카페 들어가서 알았는데 이걸 갖다가 파티션을 나누면 음악이랑 센트리 모드 둘 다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이야, 그러면 대시캠, 센트리 모드, 음악 파일까지 한 번에 유에스비로 되는 거잖아요. 예전에는 제가 이걸 몰라갖고 얘는 센트리 모드용 혹은 대시캠용으로 썼고, 또 조그만한 하나의 육십사 기가짜리 메모리 카드를 굳이 어, 음악용으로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파티션을 나누면 된다는 얘기가 있어서 일단 처음부터 찍지 않고 일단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부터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역으로 튜토리얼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만 몰랐을 것 같아요. 왠지 다른 분들은 다 알고 계셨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궁금하다. 자, 유에스비를 꼽습니다. 아, 진짜 안 보여요. 근데 유에스비 나 이렇게 더듬어야 돼. 어디 있는 거냐? 아, 그래, 차라리 플래시를 켜니까 훨씬 보기가 좋네요. 자, 끼웠습니다. 끼우면 이제 인식을 하고 요 센트리 모드가 어, 대시캠 모드로 다 이렇게 변경이 되고, 요것도 다 보면은 유에스비가 이제 인식이 돼야 되거든요. 오! 인식됐어! 오! 블랙박스도 된다! 이야! 대시캠도 되고, 그리고 에스에스디다 보니까 엄청 빨라요. 로딩이 거의 안 느껴졌어요. 예전에 느릿느릿한 메모리 카드를 썼을 때는 와, 이거 로딩이 겁나 길어가지고 이 정도 넣어놓으면은 한참 읽었거든요. 아, 노래를 들을 수가 없으니까 되게 아쉽네. 일단 노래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러브레터 오에스티를 한번 들어보죠. 자, 일단 둘 다 되는 거 확인했어요. 그리고 다운로드 되는 것도 확인 한번 해볼 거고요. 다운로드 됐다. 음악 다 되는 거 확인했죠? 오케이. 그럼 제가 이제 T five 오백 기가를 어떻게 인식을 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역으로 튜토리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사실 아이티 쪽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되게 쉬울 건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이게 리눅스 계열로 만들어진 어, 테슬라 오에스 소프트웨어라서 이엑스에프에이티나 엔티에프에스 같은 어, 포맷을 받아들이지 못해요. 그래서 얘를 무조건 에프에이티 삼십이 그걸로 포맷을 해야지 얘가 인식을 합니다. 야, 일단 너무너무 좋네요. 아, 음악 조금만 듣고 올라가야겠습니다. 음악 듣고 올라가서 어떻게 파티션을 나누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게 그때 핫딜 떠갖고 칠만 원에 샀단 말이에요. 칠만 원이었나 칠만 오천 원이었나 그때 샀는데 어 진짜 잘 산 것 같다. 나 이거 괜히 샀다고 막 쓸데없이 한 칠만 원 썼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게 아니었어. 엄청 좋네요. 엄청.
네, 안녕하십니까, 울트라비니군입니다. 제가 어제는 좀 신나서 <laughs> 이 포터블 SSD 티파이브에 관련된 실험만 먼저 진행을 했고요. 이제 이걸 갖다가 파티션을 나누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를 일단 꼽고요. 얘가 이제 인식을 하겠죠. 지금 현재로서는 어, 테슬라 Music Z 두 가지로 파티션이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일단 이걸 처음부터 제가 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음악 파일들을 전부 다 백업을 받아놨습니다. 자, 그러면요, 내 피씨를 이미 열면 local disk Y랑 테슬라 Music이라고 Z 폴더가 있잖아요. 와이제트로 했는데 일부러 이랬습니다. 여기서 피씨로 가게 되면 관리라는 게 있어요. 이 관리에 가시면요, 관리의 저장소, 그리고 밑에 디스크 관리라는 게 있습니다. 이 디스크 관리에 가면 피씨 안에 있는 모든 디스크들을 관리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와이제트였잖아요. 이 와이제트가 사실 이제 쉽게 말씀을 드리면 이건데, 한 방을요 나눠 놓은 거예요. 하나의 방으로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자, 이게 제일 처음에 구입을 하면 이 상태인 거예요. 이 상태. 딱 요 하나의 방, 오백 기가짜리 방이 있는데요. 이 방을 갖다가 새 단순 볼륨으로 만들 건데요. 이 단순 볼륨이 이게 이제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오백 평짜리 집이 있다고 쳐요. 그럼 이 오백 평 중에 몇 평을 안방으로 놔둘 거고 나머지 한 방을 화장실로 놔둘 것이냐, 뭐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화장실이 음악이고 안방이 뭐 대시캠이라고 얘기하면 되겠죠. 그럼 제가 봤을 때는 음악 파일들은요, 지금 얘네들을 전부 다 합쳐서 보면 십일 기가밖에 안 된다는 말, 말이에요. 그럼 십 기가 빼고 사백구십 기가만 이렇게 할당을 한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똑같이 아까 Y로 할당을 해서 새 볼륨을 만들 건데, 이 이름을 테슬라 캠이라는 이름으로 제가 그냥 이 방 이름을 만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침을 누르면, 자, 여기 보면은 사백오십오 점 구구 테슬라 캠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어놓은 이 방이 하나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여기 아까 제가 십 기가는 화장실로 만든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 화장실은 아까 이제 제가 예를 들어서 한 거고, 얘를 또 새 단순 볼륨으로 두면 얘는 갖다가 Z, Z로 해서 다음, 그 다음에 얘 이름은 테슬라 Music으로 이름을 바꿨고요. 아까도 엔티에프에스로 포맷을 했는데요. 이거는 설명이 뭐 요구되기 때문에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엔티에프에스로 포맷을 하세요. 이렇게 되면 자, 테슬라 캠이라고 하는 Y, Y의 방이 하나 만들어졌고, 이건 사백오십육 기가 정도의 방이 만들어졌습니다. 테슬라 Music, 네, 이거는 아까 제가 얘기했던 십 기가 정도짜리 되는 음악에 대한 방을 따로 만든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이걸로 끝이 아니다. 이걸로 두 개의 방을 만들었다고 해서 바로 테슬라에서 인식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이 각 하나하나의 방이 여기 보면 엔티에프에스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엔티에프에스라는 거는 방의 속성을 얘기하는 건데 이것까지 뭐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지유아이 포맷 점 이엑스이라는 파일이 있습니다.
이 파일을 갖다가요, 방금 전에 엔티에프에스라고 하는 속성을요, 에프에이티 삼십이라는 속성으로 바꿔줘야 됩니다. 그래야 테슬라에서 인식을 해요. 왜냐하면 테슬라는 리눅스 기반이기 때문이죠. 뭐 이런 것까지 뭐 설명을 드릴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일단 Z, Z 드라이브 있죠. 요거를 에프에이티 삼십이로 포맷을 합니다. 이걸로 다 된 거예요. 끝이에요. 그럼 자, 보세요. 아까 여기는 엔티에프에스인데 여기는 지금 에프에이티 삼십이로 되어 있죠. 그죠? 이 두 개의 속성 값이 바뀌는 겁니다. 에프에이티 삼십이는 테슬라에서 인식할 수 있는 속성인 거고요. 엔티에프에스는 테슬라에서 인식할 수 없는 속성입니다. 그럼 다시 여기서 Y, Y가 아까 여기 테슬라 캠이잖아요. 이 테슬라 캠도 역시 스타트를 눌러서 포맷을 시켜줍니다. 자, close. 다 됐어요. 에프에이티 삼십이 주 파티션, 그리고 여긴 Z는 에프에이티 삼십이 주 파티션. 이제 완전히 두 개 다 나눠졌고, 근데 이 Y에서 그대로 두면 안 돼요. 여기서 새 폴더를 만들고 테슬라 캠이라고 하는 폴더를 만들어야 됩니다. 이래야지 이 안에 센트리 모드든 대시캠이든 영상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Y는 이, 이걸로 이제 끝났어요. 그러면 Y는 무려 사백오십육 기가짜리 방이 하나 만들어졌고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 뮤직 Z 드라이브죠. 이 Z 드라이브 역시 비어 있는데 여기는 그냥 아무거나 다 넣어줘도 됩니다. 그럼 제가 아까 카피를 했던 음악들을 여기다 그대로 집어넣으면 될 것 같은데요. 얘네들만 선별을 해서 속성을 한번 확인해 보면 몇 기가인지 나오죠? 어, 삼 기가밖에 안 돼요. 얘를 여기다 쓱 이렇게 집어넣어서 복사가 이렇게 되는 걸 기다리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적으로 얘기해서요, 여기에는 대시캠이 저장이 될 겁니다. 사백오십육 기가만큼의 대시캠이 저장이 될 건데, 이게 얼마만큼의 용량이냐면, 보통 저희가 그러니까 블랙박스 이 채널짜리를 하면은요, 백이십팔 기가로도 하루는 충분히 저장을 하고도 남아요. 근데 얘는 무려 사백오십육 기가짜리를 저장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난 양을 저장할 수 있는 거고, 구 점 칠 기가로 지금 할당은 해놨지만 들어가는 음악의 용량은 삼 기가밖에 안 되죠. 여기는 음악, 여기는 대시캠, 이렇게 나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 하나의 포터블 SSD 티 파이브로 굳이 유에스비를 두 개 꼽지 않아도 테슬라의 얘 하나만으로 파티션을 나눠가지고 이렇게 두 개의 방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저는 어제 처음 알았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은 이미 아실 것 같아서 <laughs> 조금 걱정이 되긴 하는데, 아니 뭐 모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모르는 게 뭐 죄는 아니지 않습니까? <laughs> 그래서 아, 덕분에 이거 하나로 되게 편안하게 대시캠도 녹음하고 음악도 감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이렇게 파티션을 나누는 법에 대해서 튜토리얼 아닌 튜토리얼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laughs> 새로운 소식이 하나 들렸는데 이 마이크로 에스디 리더기를 파티션을 분할하지 않고 한 폴더 안에다가 싹 다 때려 넣어 버렸어요. 그러니까 루트 디렉토리인 Z 테슬라에다가 테슬라 캠도 넣고 멜론 이천십팔, 이천십구, 러브레터 오에스티를 다 같이 넣어봤어요. 이게 한 번에 인식이 된다는 얘기를 듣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인식을 하면 그냥 오백 기가도 굳이 파티션을 나누지 않고 해도 되는 거잖아. 그죠? 한번 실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되는지 갖고 나왔습니다. <laughs> 이거 되면은 되게 튜토리얼이 의미가 없어지는데 일단 해보죠. 기존에 있던 놈을 빼고요. 그리고 이건 파티션을 나누지 않은 마이크로 에스디 육십사 기가입니다. 자, 대시캠 켜져라. 네, 대시캠은 켜졌고 유에스비는 네, 여전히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파티션을 나누지 않으면 <laughs> 다행이다. 헛수고가 되지 않아서. 네, 파티션을 나누지 않으면 유에스비 music 이렇게 분리돼서 인식 못합니다. 자, 그럼 다시 마지막으로 한번 얘 빼고요. 그리고 T5 얘를 여기다 한번 껴볼게요. 인식을 할 겁니다. 막 읽죠? 읽, 읽으면 여기 대시캠이 켜져야 되고, 네, 켜졌죠? 대시캠도 켜지고 지금 유에스비도 켜졌죠? 뜹니다! 역시 최고야. <laughs> 아우, 소리도 잘 나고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요, 파티션을 나누지 않으면 절대로 나눠서 인식하지 못합니다. 이거는 확실해요. 그러니까 하나의 메모리로 대시캠도 켜고 유에스비 음악도 듣고 싶다면 무조건 파티션을 나눠야 합니다. 지금 모델 쓰리 퍼포먼스의 릴리즈 노트는 최신 버전이에요. 아주 최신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 최신 버전이라고 되어 있는 그 버전이기 때문에 꼭 파티션 나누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울트라비니군이었습니다.